플러스 다음에 낙과 피해가 사천팔백 개, 다음에 낙엽 피해가 낙엽 피해가 이천백오십이 개, 다음 우박 착과 피해가 아 여기 있군요. 이천구백오십팔 개. 그래도 어떻게 지우다 보니까 여기 별로 안 지웠네요. 다음 오 번 다음에 가을 동상에 천팔 개. 이걸 다 더하면 되죠? 자, 더해 보겠습니다. 그럼 했더니 이것이 총 합계가 이만 사천육백십육 개. 이제 누적 감수과실수 구했습니다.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칠 번. 지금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뭐예요? 피해율입니다. 피해율. 자, 뭘 구해야 됩니까? 그러면 기준 착과수. 기준 착과수 구하는 거예요. 기준 착과수는 공식이 또, 네, 그렇죠. 적과 후 착과수 플러스 적과전 감수과실수. 네. 적과 후 착과수 이만 팔천 개. 적과전 감수과실수 맨 앞에 있었던 만 삼천육백구십팔 개죠. 자, 이렇게 두 개를 더하라는 얘기입니다. 기준 착과수 더했더니 얼마느냐면 사만 천육백구십팔 개. 자, 그럼 이제 팔 번 피해율 갑니다. 피해율. 우리가 구하고자 했던 숫자 피해율입니다. 피해율. 여기가 이만 사천육백십육 개 나누기 사만 천육백구십팔 개. 누적 감수과 실수 나누기 기준 착과수 피해율이죠. 자, 하겠습니다. 나누기 사만 천육백구십팔 개 했더니 영 점 오구공삼사공 짱짱짱짱 나가는데 사는 반올림이 안 되니까 착, 착. 됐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답 한 칸 띄고 한 줄 띄고 답 피해율.
영 점 오구영삼 적으면 다 틀린다고 그랬죠? 오십구 점 영삼 퍼센트 비율로 나타내라고 그랬습니다. 백분비로 나타내는 걸 우리는 비율이라고 그럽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이제 피해율 하나 구했네요. 그 다음에 구하라는 게 뭐였습니까? 지급보험금. 자, 이제 지급보험금 공식. 제가 처음에 특정위험방식 공식 설명할 때 한번 쭉 한번 정리하자고 중간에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때 무슨 그 뭐 감액 후 보험 가입 금액의 감액하면서 그런 얘기를 한번 쓱싹 하고 넘어온 적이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 번 지급보험금 이렇게 해야 되죠. 지급보험금. 지급보험금 구하려고 그러면 첫째 뭐 해야 돼요? 감액 보험 가입 금액을 구해야 됩니다. 자, 여기 공식 한번 해볼까요? 감액 보험 가입 금액. 아, 그렇죠. 이것은 보험 가입 금액, 보험 가입 금액 곱하기 보험 가입 금액 곱하기 가입 과실수 분의 기준 착과수예요. <coughs> 이 말을 다시 한번 이제 이렇게 이렇게 식을 써놓으면 어려워. 네, 비례식으로 요 얘기도 한번 딱 해보겠습니다. 자, 보험 가입 금액하고 감액 금액하고 비율은, 이 비율은 어떻게 되느냐면 보험 가입 금액이니까 가입 과실수 대 기준 착과수다. 비례식으로 한번 오늘은 하려고 그래요. 분수로 하려니까 그러니까 비례식으로. 자, 보험 가입 금액 얼마였어요? 보험 가입 금액이 오천오백만 원. 오천오백만 원.
이 지금 우리가 이걸 구하려고 그러니까 모르니까 네모. 또 뭐 수학 시간처럼 X 그러면 X만 나와도 우리 또 알레르기 반응 일어나는 분들 있죠. 자, 가입과 실수 몇 개였느냐 거기 보니까 오만 오천 개. 기준 착과수는 알아. 우리 여기 해놓은 거 사만 천육백구십팔 개. 어째 숫자가 좀 비슷해지려고 그러죠. 오천오백만 원. 이것을 만약에 오천오백만 원을 이렇게 만자를 빼고 쓰면 오천오백만이 이렇게 됩니다. 오천오백만 원이. 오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비슷하니까. 아, 요렇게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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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네. 동그라미 세 개만 남아있고. 그렇다고 그런다면 요것도 가져다가 사, 일, 육, 구, 팔 하고 동그라미 이거 세 개 붙여놓으면, 아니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비슷하잖아요. 이게 뭐 계산하고 마시고 할 것이 없이 비슷하군요 아주. 자, 뭐 뭔지 몰라도 그냥 숫자는 이렇게 동그라미 세 개 빼고 동그라미 세 개, 아, 이러면 되겠군요. 비례가 맞네. 비례식으로 하니까 이걸로 하면 어려울 텐데 이걸로 하니까 훨씬 쉬워졌어요. 자, 그래서 이 금액을 읽어봤더니 사천백육십구만 팔천 원이더라. 이렇게 됐습니다. 감액 후 보험가입 금액은 사천백육십구만 팔천 원이다. 자, 비례식으로 쉽게 구하는 방법으로 지금 구해냈습니다. 혹시 이런 거 X 하면 알레르기 할까봐. 자, 다음 가겠습니다. 감액 후 보험가입 금액도 구했겠다. 이제 이 번 지급보험금. 지급보험금 계산식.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말이죠. 감액 후 보험가입 금액 사천백육십구만 팔천 원 곱하기 보피자 피해율 우리가 구해놓은 오십구 점 영삼 퍼센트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 십오 퍼센트. 이건 정말 또 계산기 눌러야죠. 자, 오십구 점 영삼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곱하기 사일육구팔 공공 딱 했더니 얼마 나오느냐? 일팔삼오구 육이구 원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놓고 또 그냥 너무나 자기가 잘 푸는 나머지 이, 이번에는 답지를 별도로 줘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 칸 띄고 요 말을 꼭 써야 된다는 거예요. 지급보험금 일팔삼오구 육이구 원. 딱 답을 요 말을 꼭 써줬어야 출제위원이 봤을, 채점관이 봤을 때 한 칸 띄고 딱 써놓고 다음 문제 풀을 때 두어 칸 떼어 놓으면 환하게 보인다는 거죠. 답이. 이 답이 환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랬었을 때 채점을 딱딱딱딱 해주리라고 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한 문제 푸는데 보통 이렇게 설명을 하다 보면 시간이 꽤 가죠. 최소한 한 삼십 분 이상씩 걸립니다. 자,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젠 여러분들한테 많은 얘기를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문제 탁탁탁탁 푸는 것도 보여야 될 거고 그렇습니다. 일 과목은 또 어떻게 하시나요? 자, 열심히들 읽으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